자, 오늘은 망가진 식탁 의자를 이용해서 캠핑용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멀쩡해 보여도 여기 좌석 고정 부분이 깨져서 흔들려 갖고 버릴 생각이었습니다. 이 다리 부분만 쓸 거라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모두 제거를 해줍니다. 이 볼트가 이게 상당히 많아요. 일단은 자, 의자 판을 분리해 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나무 부분을 고정하고 있는 철제 부품을 분리해 줍니다. 자, 이제 모든 볼트 제거하고 이 중에 다리는 세 개만 쓸 겁니다. 하나가 남네요. 자, 준비한 이게 지금 스테인레스 전선 볼트인데 요거를 원하는 길이에 맞추어 절단해 줍니다. 아, 이게 스테인레스라 굉장히 강해서 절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절단한 전선 볼트하고 이거는 경첩 볼트라는 겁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강도가 아주 세고요. 그 다음에 캡너트 이렇게 준비했고요. 조립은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전선 볼트 한쪽에 캡너트 끼우고 나무 다리 두 개를 끼울 때 사이에 요 경첩 볼트 끼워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캡너트로 고정을 해주고요. 다리 두 개는 고정이 됐고, 그 다음에 요 경첩 볼트, 예, 여기에다가 나머지 다리 하나를 이렇게 끼워 줍니다. 어이, 방향이 헷갈리네. 자, 이제 캡너트로 마감을 해주고 일단 가조립을 한번 해봅니다. 이러면 뭐 다리는 완성된 거예요. 자, 조립 후에 이렇게 다리를 삼각형 형태로 딱 펼치면 고정이 됩니다. 예. 자, 여기 그냥 사용해도 되는데 편한 착좌감 위해서 요, 여기 끝부분 여기 평평하게 다듬어 줍니다.
자, 좌석 부분 이거 가죽 이것도 안 쓰던 가방을 재활용할 겁니다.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 만들었던 가죽인데, 가방인데, 예, 분해는 뭐 예전에 해놨고요. 예, 어디 쓸까 했는데, 예, 여기다 쓰면 딱이더라고요. 여기저기 오염도 되고, 음, 구겨지기도 하고. 자, 재단해 놓은 가죽을 이제 바느질 해주면 됩니다. 전부 삼각형이네요. 다리도 삼각, 안장도 삼각, 고정도 삼각. 예, 이렇게 다리가 끼워질 부분입니다. 예, 세 군데 이렇게 바느질 해주면 돼요. 자, 바느질 부분에 미리 구멍 뚫어주고 바느질을 시작해 줍니다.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바느질은 아주 지루합니다. 그래서 바느질을 화면은 뭐 여기까지만 하고 생략하고요. 자, 이제 바느질 다 됐고요. 예. 자, 요 부분으로 요 다리를 끼워 줍니다. 이렇게 세 군데 다 바느질 해주면 되고요. 뭐 끝부분은 나중에 이제 잘라서 예, 모양 다듬어 주고요. 그 다음에 요 보관하고 정리 위해서 안장 부분에 고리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요건 뭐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시간이 남아서 한번 만들었어요. 자, 됐고요. 고리. 그 다음에 요 스트랩도 가방에서 분해한 건데 뭐 오염도 되고 했는데 요것도 재사용할 겁니다. 자, 요렇게 스트랩 한 부분을 나무 쪽에 고정시키고요. 반대편은 안장고리에 그 개고리라고 하는데, 예, 그걸로 연결해 줍니다. 꽉 채워주고요. 자, 평소에는 이렇게 말아서 보관하다가 사용할 때 펼쳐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스트랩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뭐 분실 위험도 없고요. 예, 안장으로 이렇게 말아 놓으면 보관도 쉽고요. 이렇게 다리를 예, 안장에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요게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가죽 탄성으로 인해서 앉아 있을 때 아주 편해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